언제까지 모임에 그 끼 많은 사람을 불러다가 진행자로 세우실 거예요? 그분들도 송년회 즐기셔야죠. 안녕하세요. 행사 기획과 영상 제작을 하는 재즈보컬 출신의 텐더리입니다. 아, 벌써 구월이에요. 구월 하면은 아, 올 한 해도 다 갔구나 라는 생각을 여러분도 많이 하시죠. 특히 연말이 다가오면서 자연스럽게 생각나는 게 바로 송년회입니다. 작년과는 조금 다른 기획을 해오라고 우리 대표님들, 우리 회장님들이 많이 지시를 내려주시는데 특별히 나에겐 아이디어도 없는 것 같고 그분들의 기대에 부응시키기 위해서 내가 어떤 송년회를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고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요. 여러분들도 대표님들 압박에 좀 시달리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저도 십이월 송년회를 위해서 지난 팔월에 모 유명, 강남의 모 유명 호텔에 대관 장소를 예약 문의를 했는데 이미 정말 메인 시간은 거의 꽉 찼더라고요. 아, 송년회 기획이 거기서 거긴 것 같은데 막상 준비하려고 하는데 뭐부터 해야 될까 되게 고민 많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정말 막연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분명 내가 아는 기획에는 또 한계가 있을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한 해를 정말 고급지게 마무리할 수 있는 송년회를 잘 준비할 수 있는 핵심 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에 갈수록 정말 중요한 꿀팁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송년회를 위해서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건 좋은 장소의 선택입니다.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을 기획해도 그에 맞지 않는 장소를 찾게 되면은 장소가 그에 걸맞지 않으면 송년회는 빛깔을 잃을 수도 있어요. 그럼 좋은 장소란 무엇일까요? 몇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음식의 퀄리티예요. 송년회 참가자들이 가장 기대하는 거는 음식이에요. 특별한 날인 만큼 좋은 퀄리티의 음식을 먹을 거를 기대하기 때문에 그 음식이 퀄리티가 낮으면 정말 실망을 많이 할 거고, 만약에 고급스러운 음식이 제공된다면 참석자들도 그만큼 훨씬 송년회 기분이 좋아지겠죠. 제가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에 신세계 임원진들을 위한 송년회를 조선호텔에서 진행을 했는데요. 거기에서는 이제 음식이 아리아 뷔페 음식과 그리고 스시조 스시랑 사시미가 나왔는데 음식의 퀄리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일단 먼저 음식에 대한 만족도부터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모든 송년회 참가자들이 극찬을 아끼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모 대학의 최고 경영자 과정 송년회에서는 가수 출연진도 너무 좋고 프로그램도 너무 탄탄했는데 음식이 많이 불고 그리고 너무 짜고 달고 해서 송년회 오셨던 분들이 음식에 대한 컴플레인이 정말 많으셨답니다. 다 먹고 살자고 이렇게 사는데 우리도 결혼식장에 갔을 때 아무리 축하의 자리라도 음식이 맛이 없으면 욕을 먹듯이 송년회 자리에서는 음식의 퀄리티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음식 체크를 미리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참석자가 많아질수록 충분한 공간이 필요합니다. 적절한 공간이 없으면 분위기도 산만해지고 송년회의 목적이 무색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공간 배치와 인원 수용 능력을 갖춘 장소가 필수적입니다. 송년회를 여는 장소는 주차 문제가 꼭 해결되어야 됩니다. 참석자들이 주차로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송년회에 오는 그 분위기를, 기분을 망칠 수가 있어요. 작년에 예를 들어서 조선호텔에서 진행한 행사였을 경우에는 주차권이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저희가 커버를 했기 때문에 주차 시간에 대해서 행사에 참석하셨던 분들이 스트레스도 받지 않으시고 넉넉하게 행사를 즐기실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송년회 정말 좋은 장소 같은 경우에는 연말이 되기 훨씬 전에 미리 스케줄이 차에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정말 미리미리 장소를 대관해서 예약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미리 예약을 해야 좋은 장소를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장소를 잘 선택하셨다면 이제 정말 중요한 행사의 흐름을 매끄럽게 만들어줄 전문 엠씨 진행자가 필요합니다. 우리 모임에는 끼 있는 사람들도 되게 많다. 이 사람들 그냥 송년회 엠씨 쓰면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의 생각을 갖고 계시죠? 언제까지 모임에 그 끼 많은 사람을 불러다가 진행자로 세우실 거예요. 그분들도 송년회 즐기셔야죠. 전문 엠씨와 아마추어는 확실히 다릅니다. 전문 엠씨는 송년회 분위기를 굉장히 크게 좌우하고 행사의 모든 순간을 정말 흥미롭게 만드는 놀라운 재능이 있습니다.
이 정도 하셔서.
제가 진행했던 한 송년회에서는 임원진들만 모여있던 행사였는데 엠씨분이 일 분 안에 임원진들을 크게 웃게 만드셨는데 그 후로부터는 노래자랑도 하고 춤도 추시고 정말 새로운 임원진들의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저도 일하는 동안 정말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에게 행사 의뢰를 하셨던 클라이언트 분들도 정말 만족해 주셔서 더블로 보너스도 받았답니다. 전문 엠씨의 장점은 단순히 행사 분위기를 매끄럽게 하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레크레이션도 유도하고 그리고 행사에서 발생하는 예기치 못한 상황들까지도 대처할 수 있는 게 전문 엠씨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전문 엠씨는 송년회에서 꼭 정말 필수적인 요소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돈값하는 행사 엠씨 세 분을 추천해 드렸는데요. 그 영상도 참고하시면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정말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은 프로페셔널한 엠씨만 할 수 있는 능력인 것 같습니다. 연말 분위기를 좀 특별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또 뭐가 있을까요? 먼저 행사 분위기를 환기시킬 수 있는 공연자가 꼭 필요합니다. 보통 오프닝 무대, 그리고 메인 무대 이렇게 진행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엠씨의 레크레이션으로 마무리하는데요. 사실 사람들이 송년회에 참석하는 이유는 그냥 밥 먹는 거에 그치는 게 아니라 정말 한 해의 마무리를 정말 특별하고 기억에 남을 만한 행사를 즐기기 위해서 참석자들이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사 중간이나 끝부분에 공연자를 섭외해서 한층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공연자들은 사람들의 집중을 이끌어내고 그 분위기를 통해 송년회를 정말 특별한 자리로 만듭니다. 음악 공연이든 마술쇼든 댄스 타임이든 다양한 퍼포먼스를 통해서 참석자들에게 활기를 주고 스트레스를 풀어줄 수 있는데 정말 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러한 공연을 통해서 서로의 그 경계를 또 허물기도 하고요. 연말 행사를 통해서 그 전에 못 봤던 사람들과 정말 자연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네트워킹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도 공연이 꼭 한 몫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 결과 송년회는 단순한 모임이 아닌 팀워크를 다지고 서로 소통하는 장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연말에는 공연자들의 스케줄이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연말에는 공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바쁜데요. 지금 송년회 행사에 연주자들도 미리 섭외를 해야지 개런티도 그때 되면은 더 비쌀 수가 있어요. 행사에 유명한 공연자들과 진행자들은 지금도 이미 십이월 스케줄이 꽉 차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미리 송년회 지금부터 준비하셔야지, 그리고 지금부터 출연진들을 섭외를 해야지 다가오는 십이월에 송년회를 잘 준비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저도 최근에 송년회를 위해서 가수를 섭외하려고 정말 유명한 가수에게 전화를 했는데 이미 스케줄이 십이월에 꽉 차 있어서 섭외를 실패했던 경험이 있어요. 연말 송년회 같은 경우에는 뭐 가수나 엠씨들의 정말 한 해의 큰 수입원이기 때문에 그만큼 섭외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빨리 행사자들, 공연자들을 미리 섭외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분들의 스케줄을 확보해 놓으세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행사기획사는 송년회 대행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장소 대관부터 행사 기획, 출연진 섭외, 시스템 설치까지 정말 다양한 분야의 기획을 하고 있어요. 행사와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진행하고 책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신세계 송년회는 사 년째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하버드 최고 경영자 과정 같은 경우에는 또 작년부터 계속 송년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고급스러운 송년회, 프라이빗한 송년회를 준비하고 진행했던 경험이 있어서 저에게 일을 맡겨주시면 정말 고급스럽고 프라이빗한 행사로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고급스러운 송년회 진행을 통해서 저도 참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만약 이 영상을 보시고도 송년회 준비에 막막함을 느끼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저 텐더리를 불러주세요. 아래 링크를 클릭하셔서 연락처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최고의 송년회 장소 리스트와 프로그램 기획까지 정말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행사 기획과 영상 제작에 대한 많은 꿀팁들을 준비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말아주세요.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저와 함께, 텐더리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